안녕하세요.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계 법무사입니다. 오늘 제목은 10년 전에 개업한다기에 돈을 빌려줬는데 지금 이것을 받을 수 있나요? 입니다. 박채권 씨는 10년 전에 절친인 김채무 씨에게 500만 원을 빌려줬습니다. 김 씨가 학원을 차리려고 하는데 돈이 부족하다며 빌려달라고 해서입니다. 박채권 씨는 자신의 능력으로 볼 때 500만 원은 그리 큰 돈이 아니라고 생각하면서도 언젠가는 김 씨가 이 빚을 갚겠지 하며 빌려줬습니다. 그리고 잊고 지냈습니다. 10여 년 가까이 흐른 후 박채권 씨의 사업이 부도가 났습니다. 단돈 100만 원이 아쉽게 된 박 씨는 김채무 씨에게 빌려준 돈 500만 원의 이자는 빼고 원금만이라도 갚아달라고 하였습니다. 학원 사업이 잘 되지 않아 폐업을 한 김채무 씨로서는 도저히 500만 원을 갚을 수 없게 되자 미안하지만 자네가 빌려준 돈은 이미 시효가 지나 내가 안 갚아도 된다네 라고 박채권 씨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말을 하였습니다. 서로 기분 안 좋은 말이 오고 간 끝에 박 씨는 김 씨를 상대로 소송을 걸게 됩니다. 김채무 씨는 박 씨 자신에게 500만 원과 그동안 밀린 이자 그리고 앞으로 다 갚는 날까지 이자를 갚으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자 김채무 씨는 이 소송에 대한 답변에서 내가 빌린 돈은 사업 준비를 위해 빌린 것으로 이 돈을 빌린 지 5년이 지났기에 안 갚아도 된다고 항변했습니다. 박채권 씨는 뭔 소리냐, 학원 개업한다고 해서 돈을 빌려줬더니 괘씸하다. 내게는 돈을 빌려준 뒤 10년이 지나기 전에는 언제든지 돈을 갚으라고 요구할 권리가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박채권 씨가 김채무 씨에게 돈을 갚으라고 요구할 수 있는 기한이 5년이냐 10년이냐가 문제된 것입니다. 쉽게 말해 소멸시효가 문제된 것입니다. 소멸시효란 권리자가 권리를 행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법에서 정한 기한 안에 권리를 행사하지 않으면 그 권리가 없는 것으로 하는 법률상의 제도입니다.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하지 않는다는 간단한 명언입니다. 소멸시효는 민사소멸시효와 상사소멸시효로 구분되는데요. 민사소멸시효에 걸리는 권리는 채권과 소유권 이외의 재산권입니다. 채권은 권리행사기간이 10년이고 채권과 소유권 이외의 재산권은 20년입니다. 그런데 우리 민법은 모든 채권에 대해서 10년간의 권리행사 기간을 인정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의사의 치료비 청구권, 법무사의 보수 청구권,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청구권 등은 3년 안에 행사해야 하고 모텔비, 학생 수업료 등은 1년 안에 행사해야 합니다.
이를 단기 소멸시효라고 하는데요. 이와 달리 상사소멸시효는 5년입니다. 우리 상법은 상행위로 인한 채권은 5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상법이 민법과 다르게 시효기간을 단축하고 있는 것은 상인이나 기업 간의 거래를 신속하게 완료시키기 위해서 하는 제도입니다. 다시 사례로 돌아와서 이 사건의 쟁점은 김채무 씨가 학원 개업을 준비하는 것과 박채권 씨로부터 이를 위해 돈을 빌리는 것이 상법이 정한 5년의 소멸시효에 해당하는지 아니면 민법이 정한 10년의 소멸시효에 해당하는지입니다. 만일 상법이 정한 5년의 소멸시효에 해당하면 박채권 씨는 이 소송에서 지게 되고 민법이 정한 10년의 소멸시효에 해당하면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 대법원의 판단을 한번 볼까요? 결론적으로 박채권 씨가 김채무 씨에게 빌려준 돈은 상사채권이고 5년의 소멸시효에 걸린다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박 씨는 김 씨로부터 500만 원과 그에 대한 이자를 받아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박 씨로서는 열통 터지는 일이죠. 돈 빌려주고 받지는 못하고 김 씨로부터 조롱까지 받게 생겼으니까요. 법원의 판단 이유는 김채무 씨가 박채권 씨로부터 돈을 빌린 것은 학원 영업을 준비하기 위해서였고 박채권 씨 또한 이것이 학원 영업을 준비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상법상의 소멸시효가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알아둬야 할 점은 김채무 씨가 학원 영업 준비를 위해 돈을 빌렸더라도 박채권 씨가 이 돈이 학원 영업의 준비를 위해 쓰이는 돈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다른 이유로 돈을 빌려줬다면 민사소멸시효 10년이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례를 설명한 이유는 보통 우리들은 돈을 빌려준 뒤 10년이 지나기 전에는 언제든지 갚으라고 채무자에게 요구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말로만 재촉에 재촉을 하다가 그래도 안 갚으면 딱 10년이 다가올 무렵에 소송을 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채권자라면 누구에게든 돈을 빌려줬다면 빌려준 지 10년이 되기 전에는 그에게 돈을 갚으라고 요구할 권리가 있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상인이나 상인이 아니더라도 상인적인 방법으로 영업을 하는 사람에게 돈을 빌려줄 경우에는 반드시 5년 안에 돈을 갚으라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편으로 대여금 채권 등 일반 채권 외에 1년짜리, 3년짜리 단기 소멸시효에 적용되는 채권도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